그럼 t 값이 언제? 삼 또는 마이너스 일 나올 거야. 그러면은 자, 이렇게 갖고 왔을 때 <clears throat> 접점의 좌표 새로 잡아. t가 삼일 때는 삼, 이십칠에 마이너스 이십칠 사라질 거고 마이너스 십이가 나오겠지. 그 다음에 자, 요거 잡아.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삼에 플러스 사야. 얼마야? 영이지. 됐니? 자, 그러면은 이제 잡는다. 얘일 때 접선의 방정식, 아까 기울기가 오라고 했으니까 y라는 것이 오에 x 마이너스 삼에 마이너스 십이라는 아이가 생겨서 y라는 것이 오 엑스 마이너스 이십칠이라는 아이가 생길 거고, 그 다음에 얘일 때의 기울기 y, 아, 얘일 때의 접선이 자, 오의 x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더하기 제로지. 그러면 너는 오 엑스 플러스 오라는 아이가 생길 거란 말이야. 그러면 k의 값이 양수라고 했으니까 아, 그럼 k의 값이 오라는 아이가 되는구나 라고 얘기해주면 되는 거고. 어, 선생님 나 이거 저거 몰라요. 그래서 아까 처음에 했던 것대로 해주세요. 자, 간다. 자, x 세제곱에 마이너스 이 엑스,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하고 쟤하고 연립을 해. 그러면은 플러스, 아, 마이너스 구 엑스 나올 거고 이게 k가 될 거 아니야. 그치? 그럼 내가 너를 하나의 함수 에프엑스라고 하고 너도 하나의 함수 지엑스라고 하자. 그러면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개형을 그릴 거야, 우리는. 자, 그러면 에프프라임엑스를 가니까 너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구가 되겠지. 자, 그래서 삼으로 묶어줬더니 x제곱에 마이너스 뭐야? 음, 마이너스 삼이 제로가 될 거야. 그럼 이게 제로가 되는 그 값이 뭐와 뭐? 마이너스 일과 삼. 됐지? 자, 그래서 조금 더 정리할게요. 삼에 x 마이너스 삼에 x 플러스 일. 됐죠? 자, 그래놓고 f'을 간다. 자, 증감표를 구해줄 건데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거 집어넣어. 마이너스 십억 정도 집어넣으면은 계산할 필요 없지. 마이너스 마이너스 나오니까 플러스가 나올 거야. 자, 그 다음에 요 사이에 있는 거, 어, 영이라는 거 집어넣으면 되겠다. 그치? 그러면은 음수 양수니까 마이너스, 자, 삼보다 큰 거 십억 집어넣어버리면 플러스. 그러면 f라는 그림이 야 올라가다가 내려가다가 올라가는 그림이야. 그러니까 아까 그래프의 개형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고 여기서 나온 게 두 개야. 그럼 어차피 이렇게 생길 거란 말이야. 어. 자, 그래놓고 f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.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니?
여기가 마일에 마삼에 풀 구. 오 나오겠지. 그치? <clears throat> 자, x에다 삼 집어넣어. 이십칠, 이십칠, 마이너스 이십칠, 마이너스 이십칠 나올 거라고. 그럼 내가 이 그림을 그릴 거야. 그림을 그리면, 자, 마이너스 일일 때 오를 갖겠대. 그 다음에 삼일 때 마이너스 이십칠을 갖겠대. 대충 잠깐 밑으로 그릴게요. 자, 그리고 이거를 봤더니 영 콤마 영을 지나가는 아이지. 그러니까 그림이 이렇게 생겨 있는 그런 그림이라는 얘기야. 이게 할인이 못 배운 거. 어. 자, 이런 그림이 되는 거고. 그러면 y는 k가 지나갈 거야. 근데 서로 다른 두 점이니까, 아, 지나갈 수밖에 없는 거 요렇게 하나 지나가는 거, 그 다음에 요렇게 지나가는 거, 그 두 가지밖에 없네. 그죠? 그러면은 뭐야? 양수라고 했으니까 k가 오가 될 수밖에 없다. 이렇게 구하는 방법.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이런 거. 그렇게 얘기를 할 거고, 정리 좀 합시다.